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칠월 달이 이제 강의가 시작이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이제 기출 키워드 특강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기출 키워드 특강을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수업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간단하게 설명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공부하시는 그 마인드맵이 첫 장에 나와 있거든요. 잠깐 화면에 보시면 이렇게 저희 기본 교재에 있는 것보다는 단순화를 시켜서 이렇게 교재에 실었는데요. 어, 실질적으로 선생님들이 이제 공부를 하실 때 이런 마인드맵의 구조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공부를 하실 때는요, 여기 나오는 각각의 파트의 마인드맵을 머릿속에서 한번 구조화시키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처음에는 마인드맵을 간단하게 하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기본 개념을 잠깐 설명을 해드릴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기본 개념은 상반기 때처럼 기본 개념을 알아가는 게 아니라 이미 상반기 때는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점검하는 식의 기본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기출문제 기본은 어, 이런 내용들이 출제가 됐습니다라고 잠깐 점검을 해보면 그와 관련된 기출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도식화를 잠깐 봤으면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 어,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기본 개요에 대한 설명이 있죠. 이 설명과 관련된 기출문제가 몇 년도에 이렇게 출제가 됐는지를 저희가 어, 풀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것은 이제 합격생 선생님들이 많이 추천해주는 강의거든요. 기본 내용도 같이 보고 기출도 한눈에 볼 수 있고, 그리고 기출의 패턴들을 빨리 이제 우리가 익히고 암기하고 돌리기에 편하다라고 해서 서브노트 겸 단권화로 많이 활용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선생님들이 어, 이런 기출에 관련된 중요성은 너무너무 진짜 지나치게 제가 말씀을 드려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차피 기출 들었으니까 끝이야가 아니라 이건 시험 볼 때까지 가져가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서 및 행동장애라고 하는 파트의 도식을 간단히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실제 저희가 전체적인 내용을 도식을 하기보다는 파트에 관련된 것들만 간단간단하게 이제 보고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크게는 이렇게 어, 정서 및 행동장애라고 하는 장애 영역에 세, 네 가지 파트로 이렇게 색깔이 나와 있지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색깔이 나와 있는 네 가지 파트 안에서 기출문제가 이제 선생님들은 어느 부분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됐는지를 추후에 확인을 하시고 그 관련된 부분을 마인드맵에 표시하면서 점검할 때 보실 때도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 방법적인 측면도 한번 이제 고려를 해보시고요.
저희는 정서 및 행동장애라고 하는 파트의 첫 번째 내용인 정의 및 행동장애와 관련된 어, 분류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큰 틀에서 선생님들이 이제 정의는 장특법이라고 하는 것의 법적인 정의, 그리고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하는 의학적 혹은 임상적 정의, 혹은 교사들의 이제 판단되는 어, 특히 이제 교육적 정의라고 하기도 하고 교육적 분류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연계해서 제가 같이 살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런 정의는 또 다른 강론에서 또 분류라고 하는 것으로 또 측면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특히 이제 우리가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정신의학적인 분류라고 하는 건 앞에서 봤던 임상적인 정의와 똑같은 말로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하는 것을 계속 기억하시면 되고요. 교육적 정의라고 하는 것은 교육적 분류와 관련해서 내재화 혹은 내현화 똑같은 말이고 외현화, 외재화 똑같은 말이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같이 보시면 되는데, 특히 이제 내재화 같은 경우는 어, 선생님들이 이제 기출에 객관식 때 나왔던 것들을 살펴보면 과잉 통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의 용어를 많이 써서 위축, 불안 뭐 등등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외현화, 외재화 같은 경우는 통제가 결여가 됐다라고 해서 공격성, 반항 등등이 특징이기도 하지요. 이렇게 교육적 분류로 나눴을 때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낙인을 줄일 수 있다든지, 하지만 최근에는 그러면 정서 및 행동장애 아이들 중에서는 내재화, 외현화를 같이 두 가지를 가지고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정서 및 행동장애면서도 학습장애 이런 두 가지 장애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분류할 건지가 큰 단점으로 설명하고 있지요. 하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올해 나왔던 정서 및 행동장애 강론을 또 보시면 이성봉, 박미애 교수님 삼 판이죠. 그러한 장애 아이들 두 가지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공존장애라고 명칭을 부르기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크게 이제 법적인 정의와 여기 나오는 이제 분류라고 하는 것들을 저희가 어, 기출문제와 관련된 것을 이제 한번 살펴볼 건데, 특히 이제 특히 최근에 최근에 이제 연계해서 볼 때에는요. 계속 우리가 교사, 특수교사 입장에서, 교사 입장에서 많이 보기 때문에 정서 및 행동장애로 진단되기 위해서는 일반적인 아이들보다 빈도나 심각성은 강도랑 똑같은 말인 거 아시죠? 지속성 혹은 지속시간 같은 말, 복합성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계속 정의라고 하는 파트와 분류는 어, 같게 보는, 흔히 이제 어, 분류가 된 책도 강론도 있고, 흔히 이제 분류를 정의와 관리 연결해서 같은 개념으로 보는 것들도 있으니까요. 그건 센스 있게 선생님들이 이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어떻게 이제 설명이 되고 있는지 기출문제에 관련된 개요라든지 어, 문제를 이제 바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지적, 감각, 건강상의 이유로 설명할 수 없는 학습상의 어려움을 지닌 사람, 또래나 교사와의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있어 학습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 일반적인 상황에서 부적절한 행동이나 감정을 나타내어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 전반적인 불행감이나 우울증을 나타내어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 학교나 개인 문제와 관련된 신체적인 통증이나 공포를 나타내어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인데요. 이건 객관식 때 문제가 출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서답형으로는 아직까지 출제가 되진 않았고요. 그런 이유들을 찾아보면 굉장히 정의가 다양하다는 것은 그만큼 부르는 학자들의 관점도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서답형으로는 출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하시고요. 우리가 객관식 때 나왔던 문제들은 어, 실질적으로 잠시만요. 선생님들이 이제 추후에 정답지를 볼 때, 정답지를 볼 때, 잠시만요. 이거. 정답지를 볼 때 따로 이렇게 체크가 되진 않고 제가 객관식 때 나왔던 문제들은 이거 잠시만요. 이거. 여기 중간중간 X 뭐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는요, 어, 뒤에 답안지가 어디 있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최근에 이제 우리가 서답형이라고 했을 때 공부를 다 하셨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십삼 년도 혹은 중등은 십사 년도 이후부터 서답형이고 그 이전에는 다 객관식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객관식 부분들은 체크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참고하시고요. 혹시라도 이제 제가 교재를 완벽하게 내려고 했지만 중간중간에 답이 조금 더 잘못되거나 혹은 체크가 잘못된 부분들은 수정을 해드릴 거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객관식 때 나왔던 문제들을 체크를 해보면 또래나 계사, 교사와 대인관계, 아, 이와 관련된 부분은 여기 있으니까 당연히 답이 안 되겠고, 지적 감각 건강상, 그러면 해당하는 동그라미 일 번과 연계가 되니까 답이 안 되겠구나. 미음으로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부적절한 행동이나 감정은 동그라미 삼 번과 같은 연계가 되는 부분이고요. 학교나 개인 문제와 관련된 신체적인 통증이나 공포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동그라미 오 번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답이 아닌 건 니은과 디귿인데, 어, 아, 디귿과 리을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디귿과 리을이라는 부분인데요. 인지능력에 비해서 언어 수용 및 언어의 수용 및 표현 능력이 낮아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건 선생님들이 이제 의사소통 장애 법적인 정의 부분에서 한번 살펴봤을 거고, 그 다음에 사회적 상호작용과 의사소통의 결함이 있어서 학교 생활에 적응이 어려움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건 선생님들이 X라고 하는 걸 이제 당연히 알 거고요. 주로 자폐 아이들의 특성을 여기다 지문에 넣어놨기 때문에 정답이 아닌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지요. 그래서 법적인 정의는 앞으로도 선생님들이 기본적으로 특수교육 대상자를 선정하는 그러한 이제 선생님들이 특수교육지원센터에 근무할 확률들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의들은 기본적으로 암기를 또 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요, 개념 정의에 대한 생태학적인 관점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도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강론이 대표적으로 선생님들이 두 권을 보시잖아요. 첫 번째 정서 및 행동장애 이성봉 박명희 교수님 책을 보거나 아니면 정서 및 행동장애와 관련된 삼 판 윤점령 교수님이 쓰신 강론들을 보실 건데요. 그 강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약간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윤점령 교수님 강론에 근거한 걸로 한번 살펴볼 건데, 교사의 포용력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소래요. 그래서 일반 아이들보다 문제행동의 빈도라든지 심각성은 강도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강도가 높은 심각성 이렇게 또 표현하기도 하고요. 지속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성과 똑같은 말이라고 했지요. 그리고 복합성이라고 하는 것, 사실 어, 장애아동 같은 경우는 문제행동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을 가지고 있죠. 그런 여러 가지들의 복합성의 특성도 살펴볼 수 있겠다. 그런데 시험 문제를 살펴보니까 정서 및 행동장애 학생으로 진단되기 위해서는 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교사의 관점에서 진단되기 위해서는 빈도, 똑같이 빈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강도가 높은 심각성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땡땡 교육적 성취 어려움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라고 해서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그라미 이 세 번째 들어가는 것은 지속시간이라든지 지속성이라고 하는 걸로 정답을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건 이제 책마다 다르니까 선생님들께서 어, 지속성 혹은 지속시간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정답을 쓰시면 되고, 때에 따라서 이 자체 윤점령 교수님 강론에서 주어지는 것처럼 생태학적인 관점에서 네 가지를 쓰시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네 가지에 해당하는 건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어, 책마다 다르다라고 했기 때문에 정서 및 행동장애 삼 판에 근거한 이성봉 박명희 교수님 책에 근거한다면 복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또 포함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어, 보편적으로 또 보기도 하고, 그래서 네 가지면 윤점령 교수님 책, 그다음에 세 가지면 정서 및 행동장애 박명희 교수님 책, 뭐 이렇게 체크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정의라고 하는 파트라고 한다면 저희는 이제 분류와 연계해서 같이 볼 건데요. 정서 및 행동장애 의학적 분류, 정신 의학적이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임상적 정의라고 하는 것과 똑같죠. 그래서 디에스엠 파이브는 뭐 추후에 선생님들이 정서 및 행동장애 아이들을 지도하기 위한 그 진단 기준 내용들을 다 외워야 되는 그런 파트와 연계해서 추후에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저희는 교육적 분류라고 하는 이 부분은 윤정년 교수님 책보다는 박명희 이성봉 교수님 강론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래서 관련된 거 한번 보면 내재화 요인은 과잉 통제라고 부르며 우울, 위축, 불안 등과 같이 개인의 정서 및 행동상의 어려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외재화 요인은 통제 결여라고도 부르고 공격성이나 반항 행동과 같이 개인의 정서 및 행동상의 어려움을 보이기도 하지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내재화 위험을 보이고 있어, 외현화의 어려움을 보이고 있어 라고 했을 때 가장 큰 당, 장점은 낙인의 효과를 줄일 수 있다라고 하고요.
이렇게 교육적인 교사의 관점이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어, 실질적으로 문제행동을 보였을 때는 교사들은 어 이상하다, 조금 더 이 아이가 빨리 병원에 가서 진단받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재화든 외현화든 어려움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이 아이들의 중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 고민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각각 아이들의 특성에 따라 구체적이고 세분화된 중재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는 내재화 요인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얌전하고 순수하고 선생님 말을 잘 듣는 아, 이렇게 통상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렇게 내재화 외현화로 분류하는 이유에서는 기존의 소재가 소외가 되었던 내재화 아이들에게도 좀 더 관심을 높일 수 있는 장점도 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어려움이 있으면 첫 번째 해당하는 장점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어, 기출이 출제가 됐던 파트들을 우리가 한눈에 또 볼 수가 있고요. 단점을 보면 두 가지 문제를 보이는 상당수의 학생들을 어떻게 분류할 것인가가 문제점이라고 해요. 그럼 두 가지 문제라고 하는 것은 크게 저희가 두 가지로도 볼 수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외재화 플러스 내재화라고 하는 걸 같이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요. 장애 유형으로 본다면 정서 및 행동장애이면서도 학습장애, 이렇게 두 가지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아이들을 과거 기출문제를 보면 어, 선생님들이 뭐 장애의 공존 이런 용어로 설명했지만 최근에는 공존 장애라고 하는 거 혹은 장애의 동시 발생이라고 하는 용어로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문제와 관련된 부분을 십삼 년도 중등하고 십팔 년도 초등 문제를 이제 각각 풀 건데요. 각론에 해당하는 내용의 책이 다르거든요. 우리는 교육적 분류라고 하는 걸로 보고 있지만 과거 객관식 때 행동 차원적 분류 체계라고 하는 용어를 썼습니다. 이런 행동 차원적 분류와 교육적 분류는 같은 말인 거고요. 각론이 다릅니다. 그래서 윤점영 교수님 각론에 근거해서 십삼 년도 중등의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면 십팔 년도 초등은 교육적 분류라는 용어로 썼거든요. 이거는 이성봉 교수님 외에 쓰신 각론에서 문제가 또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각론마다 또 부르는 용어는 다른데 선생님들은 그냥 최근의 관점으로 교육적 분류만 알아두셔도 문제 푸는데 어려움은 없지요. 자, 일단 한번 볼게요. 행동적 차원적 분류 체계는 두 가지 차원으로 범주화를 하는데 그중 하나는 외현화 문제행동 범주로 과잉 통제, 아니죠. 과잉 통제는 내재화, 내현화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단 적절하지 못한구나. 그래서 통제 결여라고 하고, 반항과 불복종은 맞아. 하지만 불안은 내재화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외현화 문제행동 범주는 포함시키지 않지. 그래서 틀린 부분이 두 군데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